일상생활을 리뷰하는 리뷰아빠. 다이소에서 구매한 5,000원 전기면도기입니다. AA 건전지 2개가 들어갑니다. 초소형 사이즈의 100% 생활 방수 기능, 청소용 브러쉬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슬라이드식 전원 스위치, 부드럽고 섬세한 이중면도날, 중국에서 제조되었습니다. 보관 시 물기를 제거하고 보관. 옆면의 디자인이 깔끔하게 설계되어 작동 시 편안합니다. 이중 면도날이라서 좀 더 세심하게 깎아줍니다. 건전지 교체도 간단하게 돌려서 탈부착 가능. 이제는 직접 사용해 보겠습니다.
리뷰 아빠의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.